그냥 죄, 원죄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이 뭔가 하면 죄 안 짓는 것, 거룩한 삶을 사는 것, 그것이 이대 강령이 되어버렸어요. 아니요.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마귀를 무력화시키는 것입니다. 아멘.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. 결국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은 본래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가짐으로 우리는 영생을 누리는 존재였는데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잃어버린 것입니다. 마귀의 말에 우리 자유의지를 가진 혼이 속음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가 끊어져 버리고 우리는 영생이 아니라 죽게 된